안녕하세요. 한국외국어대학교 글로벌 캠퍼스 학생상담센터의 책 읽는 상담실입니다. 책 읽는 상담실은 심리학, 상담, 정신의학 분야의 책을 소개하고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은 내용을 골라서 낭독하는 오디오북 프로그램입니다. 내내 이어지는 코로나 사태로 답답하고 불편함을 느끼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요. 일상 속 쉼표처럼 잠시나마 몸과 마음을 돌볼 수 있는 시간으로 머물다 가시면 좋겠습니다. 이번 학기 책은 가짜 감정입니다. 이 책은 이천십사 년에 덴스토리 출판사에서 출간된 것으로 가족상담 분야의 권위자로 꼽히는 김용태 선생님의 저서입니다. 저자는 우리가 표면적으로 느끼는 불안, 분노, 두려움, 초조, 외로움 같은 감정들 이면에 또 다른 감정이 숨어 있으며 이것이 바로 진짜 감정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불안하지만 화를 내고 우울하지만 즐거운 표정을 지을 수 있다는 거죠. 우리는 왜 감정에 솔직하지 못할 때가 있을까요? 우리는 왜 진짜 감정이 아닌 가짜 감정을 드러내는 걸까요? 이 책의 저자는 모든 감정에는 다 이유가 있다고 말합니다. 가짜 감정이라고 해서 나쁘다는 게 아니라 어떤 감정이든 스스로 잘 돌봐줄 필요가 있고 나아가 내 감정의 근원인 진짜 감정까지 들여다보자는 거지요. 이 시간을 통해 여러분이 자신의 감정을 잘 살피고 돌보는 기회를 가지시길 바랍니다. 오늘 읽어드릴 부분은 프롤로그의 일부 내용입니다. 감정을 억압하면 어떤 일이 생기나? 우리는 살면서 많은 감정들을 경험한다. 유쾌한 감정도 있지만 불쾌한 감정도 있다. 분노, 우울, 불안 같은 부정적 감정들을 느끼는 것은 힘들고 때론 고통스러운 일이다. 그래서 회피나 무시, 억압 등의 방법으로 내 감정을 내가 모른 채 한다. 하지만 그런다고 그 감정이 사라지는 것은 아니다. 왜냐하면 감정은 느끼고 표현되지 않으면 절대 사라지지 않기 때문이다. 해소되지 않은 감정은 우리의 무의식 속에 쌓여 호시탐탐 밖으로 나올 기회를 엿보거나 제발 자기를 알아달라고 떼를 쓴다. 감정을 꾹꾹 눌러 참다가 별거 아닌 일에 자극받아 걷잡을 수 없이 분노를 쏟아내고 후회한 적이 있는가? 혹은 때때로 올라오는 감정을 무시하고 일만 하다가 공허함을 느낀 적은? 만약 우리가 감정이 느껴질 때마다 알아주고 적절히 표현해줬다면 어땠을까? 바로 이 때문에 감정 조절이 필요한 것이다.
감정 조절을 못하고 감정에 압도되면 많은 문제가 발생한다. 우선 감정이 안 풀리면 쓸데없는 에너지가 많이 소모돼 항상 지친 느낌이다. 인식의 제한이 생겨 올바른 판단도 어렵다. 선택과 집중을 할 수 없다. 심지어 감정을 억압하면 몸이 아프고 신체 일부가 마비되기도 한다. 삶이 고통스럽다. 그러나 감정이 풀리면 인생이 풀린다. 삶의 많은 문제가 해결된다. 다른 사람이 자주 거슬린다면? 다른 사람이 자주 거슬리는 사람은 자신의 감정을 들여다봐야 한다. 거슬리는 감정이 하찮은 것 같지만 실제는 자신의 인생을 관통하는 문제와 관련이 있을 수 있다. 거슬린다는 것은 화의 약한 단계다. 감정은 참 오묘해서 때론 위장을 한다. 불안한데 화를 내고 우울한데 즐거운 표정을 짓기도 한다. 진짜 감정을 숨기고 가짜 감정으로 위장한다. 어떤 사람이 거슬렸다면 마음속의 뭔가가 건드려진 것이다. 거슬리는 감정은 어쩌면 두려움, 외로움, 열등감의 다른 표현일 수 있다. 즉, 거슬림은 표면 감정이고 두려움과 외로움은 이면 감정이다. 그런데 거슬리는 감정의 근원을 따라가다 보면 궁극적으로 내 안의 수치심에 이르게 된다. 이를 심층 감정이라고 한다. 수치심이란 자신이 보잘것없다고 생각해 자기 자신을 부끄러워하는 마음이다. 모든 인간이 필사적으로 피하고 싶은 감정이다. 작아진 자신, 초라한 자신을 직면하는 일은 너무 괴롭기 때문이다. 사람들은 수치심을 느끼면 이를 만회하고 싶어 한다. 감히 나를 무시해? 하면 화를 내서 자신을 회복시키고 싶어 한다. 화는 너는 잘못했고 나는 옳다 는 메시지를 담고 있다. 약하게 화가 나면 상대방을 고치고 싶고 더 심해지면 없애고 싶다. 나는 아무 문제가 없고 상대방이 문제라고 여긴다. 그래서 거슬리는 사람과 싸우려고 한다. 그러나 이런 방법은 일시적이다. 한 사람을 그렇게 처리했는데 만일 거슬리는 사람이 또 나타나면 어떻게 할 것인가? 그때는 다시 싸워야 한다. 거슬리는 사람이 나타날 때마다 이렇게 평생에 걸쳐서 싸워야 한다. 이런 전쟁을 한 번에 끝낼 수 있다. 거슬리는 감정의 근원을 알고 이를 조절하면 된다. 한 번의 싸움으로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다.
책 읽는 상담실은 한국외국어대학교 글로벌 캠퍼스 학생상담센터의 오디오북 프로그램입니다. 학생상담센터 홈페이지 또는 인스타그램을 방문하시면 더 많은 콘텐츠가 마련되어 있으니 찬찬히 둘러보시기를 추천합니다. 끝으로 가짜 감정의 낭독을 수락해주신 김용태 선생님과 덴스토리 출판사에 감사드립니다. 청취해주신 학우 여러분께도 감사드리며 오늘도 편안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낭독자는 한국외대 글로벌 캠퍼스 사 학년 박소윤이었습니다.